볼까? 오늘 당번은 엄받지 미미했고 티나랄뿐 <laughs> 스폰지밥 <웃음> 아, 좋아 오늘의 당번은 스폰지밥이에요 야후! 자 여기 모자랑 벨트나 받아요 맹세합니다! 모두 기대해주세요! 한길이다기다 아, 도대체 누구지? 동아동아 아! 동아. 아 동아, 여기 아래 자, 빨리 <laughs> 아, 빨리 내려와라안난 중대한 범죄를 저질렀단 말이야 무슨 범죄? 나가 범죄자라니! <laughs> 뉴스 뉴스요! 부티비 채널 난덕꾼 마을이 공포에 떨고 있어요. 저 받아요. <laughs> 나 말고 누가 난덕꾼을못 지를 소냐? 뚱아 이번 한 번만 용서해 주겠어? 앞으로는 착하게 살까요? <laughs> 음, 뭔가 우리를 상징하기 필요한데. 내가 난덕꾼이라면 뭐부터 하겠나? 아이스크림을 먹겠죠. 그럼 <laughs> 음, 다 이제 뭐? 음, 이건 아니야. 좀더 나겠나? 난 저기로, 전네는은른 데로 간다. 축아아녕 <laughs> <laughs> 젊은이. 지금 난도군 수색 중인데. 혹시 이 책자를 보았나? <laughs> 우와! 스펀지밥, 나와라 스펀지밥, 나와라 오빠. 스펀지밥이다. g e b o 경찰, 더 이상 못하겠어. 너무 p o 용기를 내라, 똥 SpongeBob, SpongeBob, s 지 o n g e b o b s p o n g e b 어디야? 산호사거리인 것 같아. 아, 내 근처에 있는가? 어디에 숨었어? 알았어. 미친 것 같아. 살고 싶으면 난 뛰어. 아 다시 말해봐. 놈이 우체통 안에 들어갔어. 내가 큰그 난동꾼이잖아. 예!